안녕하세요. 심즈포 여름식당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짜잔! 식당을 완성했어요. 어때요? 좀 이쁘지 않나요? 저 되게 약간 만족스러워하고 있는데 혹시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전편을 보시면 되고, 전편 같은 경우는 어, 아, 굳이 그 건축에 건축 영상을 좀 지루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스킵하셔도 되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길. 저는 이 자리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예, 많이 그 벽이 줄어들면서 이 꽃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일단 놓긴 했는데 괜찮죠? 오호, 오. <laughs> 내가 만들고 너무 좀 칭찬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좋아. 왠지 정, 정말 장사가 잘 될 것만 같아. 그치? <laughs> 자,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장사 한번 하죠. 어, 나이스. 십 원. 가자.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일단 가게로 이동하기. 아하! 정말 뭐랄까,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그 야외 분위기와 두 번째로 지었던 울타리, 그게 같이 조화롭게 합쳐진 느낌. 어우, 너무 칭찬을 많이 하죠? 네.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 세면대가 이게 얼마짜리야? 아마란스 세면대? 괜찮네. 색깔이 좀 애매한데, 그리고 바닥이 보면 볼수록 별로인 것 같아. 바닥 뭐 좀 깔끔한 거 없나? 어... 바닥이 참 애매하네. 뭔가 굉장히 따로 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핑크색, 하늘색, 노란색, 알록달록?
좋아요. 와, 그 메뉴도 다 바꿨죠? 비싼 걸로 바꿨지? 비싼 거? 어, 좋아, 좋아. 비싼 거 바꿨고. 평상복 좋고요. 골드 패키지를 달아보자. 음. 특전 포인트는 제가 어, 그다지 지금 할 만한 건 없네요. 영업 개시! 어우, 와우. 와. 어, 왜 이러지? 되게 디테일하네. 여기 연필이랑 빨간, 어, 빨간 거. 왜 앞으로 한 번씩 툭툭 가죠? 무서워. 왜 그러지? 직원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어, 여기 너무 침침해 보인다. 어, 다음 장사 때는 여기를 좀 환하게 밝혀주는 걸로. 음, 좋아, 좋아. 오, 근데 여기 조금 넓어질 필요가 있겠다. 쟤네 다 저기 안에 있는구나. 어서 오세요. 아이고.
Wibisuk Alabar, huh?
어서 오세요.
Yum Shobaba Bene.
어서 오세요.
Quam se bo.
That
Asul, Zadakoi?
Sabu. Uh,
Uh,
접객해야 돼, 접객. 환영하기.
Sul
Sure. Uh, Chuma Phoebes.
Bemba Tip. Yalnang Patash.
어, 사람 막 몰리는데? 자, 이제 테이블로 안내 좀 해주시고.
Yeftin San. Bumkaro Musti.
Uh, Growing up.
Toyam Galeb. Nirvalis.
음,
Kinvar, Far.
안내 해주시는 거 맞죠? 안내 안 해주시면 안 되는데.
Pakumba Ganache.
왜 이렇게 불안하냐. 아, 앉았어. 그렇지, 그렇지. 안내를 했는데 안 앉는 것 뿐일 거야. 맞아, 맞아. 에, 네, 앉으세요. 제발. <laughs> 아, 여기 앉았다, 여기 앉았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이분들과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No. Kissamoy. No, Flamon. Oh, Amudia. Uh, Kinniku? Oh, Squoom Briva Vadish.
어, 여기 꿀자리인데 이 자리, 이 자리에 앉으시면은 그 사진이 참 잘 나와요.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아, 좋아요.
Nifta.
Z. Auntie. Vadish.
이분들 빨리 왔으니까 주문 빨리 처리해주기.
Narabu. A break Lemton.
자, 주방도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nush.
음식 나왔고 음식을,
Oh.
음식을 아, 가져갈 수 있어. 가져갈 수 있어.
Bahira Inibi.
좋아, 좋아.
Lenard.
Shibu.
아, 우리 식당에 빠른,
Russia. Oh, Panadayil.
빠른 속도에 놀라셨어. 우와, 이런 게 있었음?
Dupsa.
화영의 바다.
Dota Vep.
저희 비싼 거만 취급합니다. 아이고.
Uh.
어, 와우. 허, 이렇게 이쪽이 많았다니. 자, 한번 추천하고, 어, 왜 이렇게 많지? 귀찮게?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귀찮게. 자, 이거 드시고 이분은 또 봅시다. 술은 이게 제일 맛있어요. 제일 고가이기 때문이죠. 네.
Genuix
Bemba de Criffin. Mashka Girl. Pakyoin Kaloof Yalma Abataj.
Parsife Froben.
좋아.
Skooma Plumb.
대충 봐도 지금 훨씬 잘 돌아가고 있는 게 느껴진다. 어? 아, 이미 주문이 다 끝났나 봐.
Snibara.
Suk Alabar, huh?
어, 물음표 다 꺼졌어.
Vips Watataba. Sabade.
Jarao Hambal.
괜찮아요. 포인트를 모아서 부자, 부자 미식가 이거 찍으면은 비싼 음식을 주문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Lafa.
그렇다고 합니다.
Choosing.
Yazi Usinet.
Apanao.
Gaba.
Imfang
뭐든 훔쳐가기만 해봐. 가만두지 않겠어.
Vadish.
Chinaruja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문제는. 그냥 <laughs> 잡을 수가 없더라고. 물건 훔치셨죠? 하고 추궁할 수가 없어. 그리고 이분들이 자주 와. 단골이야, 솔직히.
Rinka Dolpa.
도둑이 단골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Nifty.
이제는 좀 훔-, 훔치기 힘들걸. 훔치기 힘들 것이야. 어? 아니? 우리 식당이 인테리어 칭찬을? 살다 살다. 야, 또 훔칠라 그랬어? 어? 이분이? 이분 지금 뭐하는 짓이지? 이분 보고 놀랐는데? 뭐야, 뭐 훔쳤나요? 아닌데. 여기 뭐 노, 놔진 거 없었지 싶은데. 없었어, 없었어. 아, 뭘 훔치려고 시도를 했나봐. 시도를 했는데 들키면은 아마 못 훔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뭐 물건을 별로 훔쳐본 적이 없어서 빨리 먹고 나가는 거 찍을까요? 빠른 식사 속도. <laughs> 좋아요. 오늘 예감이 좋습니다.
Walote.
이게 물음표를 놓치지 않으려면 약간 멀리서 보는 게 좋아요. 이런 분들
You know?
자리에 앉으시면은 추천이 됩니다. 이거랑 요거.
Mashka Girl. Hakyoin Kalu Yalma Upatash.
어, 뭐, 뭐 훔치진 않겠지? 조, 조, 조심하세요. 조심해. 주문 빨리 처리해주기.
Essenoi. Larib.
좋아, 좋아. 요리는 계속 빨리 나온다고 칭찬받고 있어. 좋아. 어, 불내면 안 됩니다. 우리 <laughs> 이제 돈 좀 벌 것 같은데. 가게가 불탄다니 그건 상상하고 싶지도 않다. 진짜.
Barobe.
지금까지 별일 없어. 일단 여기서 입장 차단을 하고
Nibahana.
오늘 천팔백 원.
Murda.
어, 굿. 이천육백팔십사 원.
Garbenib. Quest. Shamagra. Grinoy Foibi. Mubaz Shabin. Nulkoibin Faheb.
Up and now.
잠깐 차단을 했습니다.
Alder. Those are Farobe.
뭐 왜 이러는 거지 근데 얘는? <clears throat> 안내 좀 해주세요. 여기 뭐 불편한가? 어, 막 걸리는데 사람들이? 괜찮은 건가? 이거 이쪽에다 할까? 여기다가 할까?
Nasine Pafarbal.
지금은 건들지 않겠습니다. 지금 건드렸다가 뭐 잘못될 수도 있어서
Yiflamanor? Yana Robe. Droba.
Piguna. Oh, Pimpini.
이렇게 가만히 있는 애들한테 한 번씩 이야기도 해주고.
Neep. Natribna.
얘는 어딜 보고 이러는 거야? 지금 불만이 있을 수가 없지 싶은데?
Wibisuk Alabar, huh? Yamta Ibitosh.
<laughs>
Snoit Baba Harpine.
좋아, 깔끔하다. 이거 봐, 차단해도 좀 온다, 사람이. 이게 미리 차단을 해야 돼. 현재 일곱 시간 동안 영업 중.
Ah, so so.
기분이 좋아서 저러는 건가? 왜 자꾸 팔을 막 휘젓지? 이 테이블에 음식이 좀 계속해서 안 나오네? 어, 음식이 뭐 문제 생긴 건 아니죠? 약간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괜찮은 건가? 그림을 그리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Spino? Yeah, Fruits.
나오고 있는 건가? 어, 나온다. 응, 나와, 나와, 나와. 이 테이블에 근데 안 나와. 어떡하지? 여기 음식이 안 나온다. 왜 그럴까? 그림은 그래, 다 그렸니? 한번 볼까요? 짜잔. 오, 오, 느낌 있어? 오, 약간 우리 가게를 뭔가 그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 근데 뭔가 이상하네. 음, 뭔가 이상해. 일단 종료. 삼천 원! 나이스! 근데 이분들 한참 계셨는데 뭔가 음식이 진짜 안 나오는 느낌? 하하, 저기가 비좁은가. 나는 다 보내놨고요. 음, 우리 그 화장실이 세 칸인데 이, 이 정도면 됐겠지? <laughs> 하나 줄이는 건 좀 그런가? 아, 여기 이렇게 넓히면 또 화장실을 줄일까? 여기 요 모양이 이상해져. <clears throat> 늘려도 옆으로 늘려야 되나? 그런가? 이렇게? 옆으로 늘릴까? 조명 달아주고 여기를 이렇게 한 칸 여유가 있게끔.
지붕도 수리해 주시고. 모양이 근데 한 칸 작은 게 더 예쁜 것 같죠? 음, 그런데 약간 비좁아하는 느낌이라 그래도 이거는 못, 못 따나? 못 따는구나. 더 뭐 바꿀 건 없죠? 네. 아, 뒤에 맞아. 모양이 요거 맞춰 주시고. 괜찮은데? 좋아. 요렇게 또 내일 장사를 해보겠습니다. 하, 이게 참, 음, 이게 참 그렇구나. 제가 처음에 장사할 때도 가끔 요리가 안 나오고 그랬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젤이 어, 약간 어그로 끄는데 저거 없애야 되나?
Oh. Yes.
직원들 그 딴짓 어그로 끄는데?
Oh, Flaza.
나이스. 십 원. 십 원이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요리를 공짜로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리를 공짜로 해먹을 수 있어요. 밥값이 이제 안 드는 거지. 어, 잠깐만. 자기 전에 어, 별 보는 게 아닌데 운동시키려고 그랬는데 어, 잠깐 이런 시간도 가져보죠. 네. <laughs>
Oh.
영감 받는 시간 좋습니다. 운동, 운동. 조깅. 어, 우리 식당 참 멀리서 봐도 예쁘다. 근데 한 칸 작은 게 더 예뻤는데 음, 공간이 좀 필요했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네요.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이거 캐가자. 또 뭐 캐갈 거 있니? 두리번 두리번. 음. 요거 요거. 오, 나이스. 장미 뜯어가 주시고 양파도 뜯어가고 발굴. 양파 같은 거는 요리를 해 먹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딸기도 좋네요. 와, 우리도 이제 신혼집 깔끔하게 하나 또 짓고 싶네. 아, 좋아 좋아. 결혼을 하자. 어, 빨리 해 그냥.
Oh.
결혼을 빨리 해서
Rimple.
그래도 저 상당히 여름이 위주로 플레이할 겁니다.
Zimzay. Blaine.
저는 딱 한 명만 신경 쓰는 걸 좋아해서 너무 막 이, 이에 저에 신경 쓰면은 아무것도 이도 저도 아닌 느낌이라 그 아장아장 기어다니는 유아기가 생기면 참 좋겠네요. 갓난아기에서 너무 갑자기 커버리니까 <laughs>
<laughs>
꿈꾸시는 중. 샤워를 그 빠른 샤워.
Oh.
어우. 결혼을 위해서 일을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Benuza.
조금만.
Nibor.
우리 여기 이거 넓히려면은, 그리고 만약에 서아가 가진 돈이 많다 하면은 제가 이런 거 상점을 하나 더 만들어서 거기다가 싹 다 입금을 시킬게요.
Bamwosa.
오직 여름이 돈으로만 생활을 하게끔.
Bamwosa. Oh.
좋아. 밥 먹고.
Walla Niba.
어, 요리해야 되네. 잠깐만. 혹시 없나? 없어요? 없네. 삼백육십구 원 있다. 요리 한번 하자. 제가 양파를 뜯어와서 요거 프랭크 앤 빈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원래 만들 수 있어요. 양파가 없어도 만들 수 있는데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다 그랬는데. 허! 뭐야? 여덟, 여덟 그릇인데? 오, 원래 이거 팔 원인가? 원래 얼마지? 여덟 그릇을 팔 원 주고 만드는데? 음, 전기는 봅시다.
Aha.
어, 얼마라고요?
Branka.
네, 청구액도 지불해 주시고.
<laughs>
그만 먹자. 넣어놔. 좋았어, 출근! <laughs> 다들 뭐 보통 보통 이라고 하네요. 자, 골드 패키지 말고 그냥 실버, 실버 정도로 해주시고 여기 내 위치 이쪽으로 바꿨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한 칸? 한 칸 아니고 반 칸 정도 띄워놓을까? 음. 이 테이블 살짝 당기고, 어, 더 땡, 더 당기고.
Oh. Boyo.
좋아요. 영업 개시.
Ah. Ooh, Numa.
오늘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멀리서 보면서 그 최대한 물음표 놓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요리 속도 지정, 평범하게. 아니, 연설하기를 했는데 왜 연설 안 하지? <laughs> 연설하기 싫나, 싫나 봐. 싫은가 봐.
Oh.
여름이가 좀 이상한데? 움직, 움직여줄래, 여름아?
Huh. Warba Taranga. Panasoy, Jarina. Vanessa? Phoenix
이 사람 뭐야? 왜 이래?
Sapa.
왜 남의 가게 앞에 와서 행패야, 행패는. 왜 이러는 거야?
So, so.
앉아봐, 자리에 앉아봐. 어, 야, 훔칠라 그랬어. 방금 봤어? 봤어, 이거 훔칠라 그랬다, 메뉴판. 저 훔쳐서 뭐 하려고? 집에 갖다 놓으려고? <laughs> 저걸 왜 훔칠라 그러는 거야?
Torbaseche.
음.
Alana.
Sonzabrista. Quipimbo.
어?
Boy.
뭐야?
Snares. Bena.
또 훔칠라 그랬어? 뭐지?
Hejer.
이거, 무-, 이거 쫓겨내는 거 있나? 오라고 부르자.
Ah, Specimen.
이리 와보세요.
Dag dag.
지금 뭐 하시는 거죠?
Chinook Shimba.
Maline.
오줌 싸셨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그게?
Uh, Woby.
Z Z Wong.
그냥 자리에 앉아 계세요.
Ah.
음식 내드릴 테니까.
Yumamoosh.
여기 앉았다. 아, 제발 앉아주세요. 어. 어, 이분들. 오.
Phoenix.
아, 예쁘다, 예쁘다. 와, 예쁘다.
Oh.
이분들이 그 전기회사 그 사람들 맞을걸? 랭그랩 전기회사니까.
Samba.
Yeah.
필요한 거 없는지 확인해주고, 어, 또 앉은 손님이 없네요. 네. 그냥 서서 드시든가. 네. 네, 방법이 없는데 이거? <laughs> 어, 요분 앉으셨네. 환영하기. 필요한 거 없는지 확인하기.
Ah, so.
DZ Wash.
아, 물음표! 물음표다.
Soy e Blanzel Fama.
와, 이분 되게 멋있어. 요리 추천하기. 진주 달걀 스페이스 타코. 아, 화장실 갔는데요. 추천할 수 있을까요? 네.
Barula. Jarina.
오. <laughs> 좋아, 추천해드렸습니다. 어, 요리 바로 나오네. 오. Seafood라고 한 것 같지 않나요? Seafood. <laughs> 어, 여기 누가 일행이 있는데? 아, 이분이구나.
Ija Kenja. Ah, Lodek.
이거 봐. 음식 나왔는데 다 어디 갔어?
Dag dag.
빨리 와, 앉아, 앉아. <laughs> 아니, 애들도 아니고 이렇게 되게 어린 애들 밥 먹으라고 하면 되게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앉아서 먹어야지 막 그런 것도 아니고. 아, 이거 문제가 있는데 이거. 아예 그냥 뭐 서서 드시려고 하네.